물막이 공사 현장. 이제 이 탕산 그 상류에서 내려오는 물을 막아가지고 이 수공작전을 펴려고 하는 소광의 그 원대한 책략을 가장 충실히 이행할 수 있는 아장이 파석이었어요. 파석이가 이 물막이 공사를 진행을 하면서 자신이 고안을 해낸 하나의 방편을 또 이야기했죠. 그것은 1,000여 장의 소가죽을 가공을 해가지고 이게 덧대기 작업을 해서 이제 그 하류로 물막이 공사 현장으로 이제 이 배를 이용해서 이 나루터까지 이렇게 내려갖고 오죠. 저기에서 타운의 족의 그 소들을 이제 도살을 해가지고 이제 껍질을 벗겨가지고 이 하류까지 이렇게 갖고 온 다음에 이것들을 다시 그 나무 판자 위에 이렇게 이제 붙여요. 그래가지고 이 작업을 또 이제 그 밑에 그 하류에서 이제 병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소 가죽을 이제 나무 판자에 이렇게 쫙 펴가지고 이제 아교칠을 해가지고 이제 가지런하게 이제 나무 판자 위에 이걸 붙이게 돼요. 그러면 이제 이게 나무 판자 위에 소가죽이 쫙 붙게 되면 그 나무 판자를 이게 이중으로 이제 이걸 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무 판자를. 그러니까 소가죽을 대고 나무 판자 위에 대고 그리고 나서 또 소가죽 위에 나무 판자를 이게 못질해서 이제 쫙 박아요. 그 다음에는 이 나무 판자를 물막이 공사가 맞춰진 그 이제 돌멩이로 만들어지죠. 처음에는 이 댐이 돌멩이로 만들어진 곳에다가 이 나무 판자를 이게 물을 쫙 먹인 다음에 갖다 이렇게 가지런히 이제 세우기 시작을 합니다. 판자하고 나무 판자를 이렇게 이어 붙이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일종의 이게 방수공사가 되는 거예요. 옛날 사람들이 굉장히 뭐 머리가 뛰어났다니까요. 이 저 기록을 보면 아주 우리가 깜짝깜짝 놀랄 그런 이 기술들을 시전을 했다고 이렇게 이제 기록이 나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아교치를 이제 한 다음에 나무 판자를 붙이고 또 한 겹을 쭉 그 물말 공사한 그 돌멩이 댐 위에 그 둘러요. 쫙 둘르고 나서는 그걸 한 번을 더 둘릅니다. 이 저기를 이제 두 겹으로 했다고 해요. 그 기록 보면. 그럼 두 겹으로 하면은 이 소가죽이 두 겹이면 거의 이건 방수예요, 방수. 뭐 물이 안 새는 거예요. 그래서 아주 만들어서 이제 본격적으로 시공을 하기 전에 조금 이제 그 샘플을 만들어서 이제 해 보잖아요. 뭐 모든 그 저기 작업을 할 때는. 그래서 이 작업자들이 이 아장인 파석이한테 이제 막 가가지고 이제 보고를 합니다. 장군! 장군이 고안하는 이 방법이 굉장히 효과적입니다. 아주 만족스러운 결과가 나왔어요. 하고 보고를 해요. 그러니까 좋아. 본격적으로 시공을 해라! 하고 명령을 내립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이 만들어진 이제 댐 안에다가 이 나무 판자를 쫙 이어 붙여가지고 한번 쫙 두르고 나서는 그리고 또 한 번 쫙 이걸 둘러요. 나무 판자를. 그러니까 소 가죽이 안에 이제 내장된 그 나무 판자를 이제 두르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이걸 이거를 통나무를 켜가지고 이제 두툼하게 만든 다음에 거기다 소 가죽을 대고서 이 못질을 해서 방수 기능을 할 수 있도록 쫙 이거를 이제 시공을 하는 거죠. 그래가지고 이게 밑에 댐 이제 그거를 이제 한 다음에는 이제 이 상류 쪽으로 이제 또 가가지고 이 조절하는 기능을 갖고 있는 이제 또 작은 댐들을 또 두 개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이 물의 양을 이제 조절을 할 수 있는 그런 이 기능까지 갖고 있는 댐을 만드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이게 상당히 그 이제 과학적인 거예요. 이거 뭐 무턱대고 만들어야 되는 게 아니고 이 신호가 올 때까지 물의 양을 어느 정도씩 조절을 하면서 그걸 이제 물 양을 내보내야 되니까 그것까지 이제 설계를 해서 이게 만들어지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물의 양이 갑자기 줄면 이상하게 생각을 하니까 그렇게 의심받지 않도록 하면서 물을 내보내면서 사력의 기능을 갖고 있는 그 댐들을 이게 이제 쫙 이게 이제 세 개를 만드는 거죠. 다 합치면. 그래서 상류에 두 개, 하류에 이제 큰 거 하나 그렇게 만들어서 이제 그 대장군 그 소광이의 명령을 이제 기다리면서 이제 완전히 막지는 않으면서 일정량의 물은 좀 흘러가게 좀 이렇게 하면서 이걸 만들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저 물을 완전히 막으면은 <clears throat> 시조의 그 30만 군대가 의심을 하니까 그것을 의심을 안 하게끔 물의 양도 어느 정도 일정량을 내려보내면서 댐을 만들고 신호가 떨어지면 완전히 막을 수 있는 그런 기능까지 갖춘 이제 그 댐을 만들어서 이제 신호를 기다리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이 사람들이 뭐 정교하게 이 작업에 임했는지는 뭐 아주 기록을 보면 잘 알 수 있는 거였어. 그런데 이제 이 파석이가 대장군 소광이한테 가서 이제 그 경과 보고를 합니다. 대장군, 소장이 맡은 바 임무를 90% 완벽하게 완성했나이다 하고 보고를 합니다. 그랬더니 소광이가 파석이 어깨를 두들기면서 수고했다. 그래, 이제는 또 다른 임무를 내가 부여할 것이야 하고 이리 가까이 오라 하고 파석이를 가까이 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파석이가 가까이 소광이 앞으로 가니까 소광이 파석이 귀에다 대고서 귀엣말로 무언가 짓거립니다. 그랬더니 파석이가 깜짝 놀라면서 예, 알겠나이다, 대장군. 언제까지 이행을 해야 합니까? 일주일 시간을 주겠다. 일주일 내로 보고를 하도록 해라. 하고 모종의 명령을 내리는 것이었어. 자, 어떤 명령이 내려지는지 다음 편에 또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자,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 해볼까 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